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 주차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 장의 그 이십구 페이지부터 뒷부분에 있는 내용하고 그 다음에 어, 삼 장에서 있는 내용 우리가 어, 그 컴퓨터 시스템의 그 에이엘유, 에이엘유에서 처리하는 그 논리적인 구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이걸 같이 병행하면서 설명을 할게요. 오늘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용으로서 십진법과 이진법, 어, 요거를 개념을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컴퓨터 구조의 발전은 일반적으로 어, 이해를 좀 했으면 좋겠고, 그 컴퓨터 구조의 이제 시작을 이제 학자들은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견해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중국에서 이제 시작이 됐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설이 가장 좀 사람들이 많이 이제 얘기하고 있는 부분인데, 어, 주산, 주판이라고 하죠. 주판. 음, 우리나라에서도 천구백칠십 년대 어, 컴퓨터가 나오기 전에 은행에서 이제 많이 썼었어요. 그거를 이제 어떠한 컴퓨터의 어, 산술적 기능, 그리고 컴퓨터 구조에서 보면 에이엘유가 처리하는 역할이 있죠. 어, 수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뭐 이런 것들을 처리하는 용도로 쓴 걸 이제 우리가 시작이라고 보고, 사실 이제 그 어떤 우리가 쓰고 있는 요즘엔 다 디지털 전자식 컴퓨터죠. 어, 그 전에 어, 우리가 개, 기계식 계산, 어, 그 컴퓨터가 이제 시작이 됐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기계식이라고 하는 건 어떠한 내가 어, 표현하고자 하는, 입력하고자 하는, 또 출력하고자 하는 그 정보의 저장보다 어떠한 그 계산이나 어, 어떤 단순 반복적인 작업을 보다 좀 빠르게 어, 하기 위해서 만든 어, 컴퓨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게 시초가 파스칼이고, 그 다음에 칠십일 년에 라이프니츠가 어, 처음 고안한 음, 그런 계산기 구조. 음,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 컴퓨터는 어떠한 그 산술적인 계산을 이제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시작이 됐고, 특히 이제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미테이션이라는 영화 있죠? 그 앨런 튜링이 시작 그 어, 이 차 세계대전, 세계대전 당시 암호, 독일군의 암호를 풀기 위해서 한, 저도 얘나 이제 기계식 계산기이긴 한데, 복잡한 그 암호를 알아내기 위해서 다양한 그 가능성들을 사람이 이제 일일이 하기 너무 힘드니까 그걸 이제 기계식으로 해결했다라고 하는 데서 우리가 앨런 튜링은 어, 인공지능 분야에선 이제 시초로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고, 컴퓨터 구조에서는 사실 그 저장식 컴퓨터가 비슷한 시기에 나왔는데 폰 노이만이라는 사람하고 앨런 튜링이 이제 같은 비슷한 시기의 사람인데, 어, 컴퓨터의 저장 기능의 아이디어를 낸 사람이 폰 노이만이라고 하는 어, 분인데, 어, 그 스위스, 유럽에도 있다가 미국에도 있다가 이러셨던 분인데, 어쨌든 그분의 노력으로 인해서 그 지금 우리가 프로그램, 프로그램이 자, 저장된 기능을 어, 수행하는 거죠. 저장되고 수행하고 그 결과도 저장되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우리가 지금 쓸 수, 쓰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이제 뭐 이거 연대식으로 다 외울 필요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기계식, 전자식, 전자식에서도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그 다음에 이제 양자 컴퓨터까지 그 이제 계속 발전을 하고 있어요. 그런 그 주요 기능이나 뭐 그런 주요 어떤 흐름 어, 이런 걸 좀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 그래서 이제 그, 그 어떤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서 폰 노이만이 처음에 시도했던 게 진공관이에요. 진공관. 그죠? 음, 그래서 사십 년도 초에 처음 진공관 이제 왼쪽 아래에 있는 그림처럼 이제 그 불이 깜빡이는 기능, 전류가 흐르고 안 흐르고 뭐 이런 걸 가지고 영과 일의 신호를 이제 처리하고 뭐 이런 음, 거를 이제 펜실베니아 대학에서 폰 노이만의 개념을 바탕으로 처음 개발한 게 에니악이라고 하는 거예요. Electronic Numerical Integrator and Computer라고 하는 거. 그래서 어쨌든 그 요 폰 노이만의 stored 된 방식의 컴퓨터, 전자식 컴퓨터의 어, 일 세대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는 당연히 이진수 체계를 사용해서 지금까지도 이 사람의 어떤 개념을 컴퓨터의 구조를 설계할 때 쓰고 있어요. 근데 단 이제 초창기에는 이제 한번 저장되면 이미 저장된 건 저장된 거를 바꾸거나 이런 건 좀 안 됐었죠. 음, 그래서 개선한 게 또 EDSAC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EDSAC, ENIAC, EDSAC, EDVAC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발전하고 있고, 오른쪽 아래에 보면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노트북 하나에 해당되는 엄청난 양의 크기를 이제 규모면으로, 속도나 용량면으로 똑같은 걸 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대, 그 규모가 큰 컴퓨터들이 있었었어요. 음, 그래서 책에는 이제 정리가 안 돼 있지만 어, 다른 책에는 이렇게 일 세대, 이 세대, 아마 보통 십 년 단위로 뭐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데, 뭐 그, 뭐 외워두면 좋긴 하지만 핵심적인 거는 이제 그 진공관에서 트랜지스터 저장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회로, 여기서부터 이제 전자식, 완전한 전자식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전자소자의 발전은 기존에 있는 것보다 동일한 어떤 규모의 용량 가지고 더 많이 저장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처리 속도가 빠른 뭐 이런 식으로 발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각각의 그 소자, 음, 그 어떤 기억을 하기 위한 소자에 해당되는 그거를 이제 이용해서 어떤 기능을 처리하기 위해서 사용됐던 언어도 똑같이 이렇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어, 그 초창기 그 아이비엠에서 개발한 컴퓨터가 어, 우리나라 키스티에서 처음 이제 들어올 때 어, 엄청난 양의 트럭이 동원이 돼서 이 컴퓨터를 이동했던 어, 그런 것도 이제 이슈가 되고 그랬었어요. 네. 지금은 이제 그 미래 컴퓨터에서는 이제 사람들이 연구하고 있는 게 우리가 그 알파고에서도 봤지만 어, 그 많은 가능성 있는 것들의 성, 어, 비교를 하기 위해서 보다 빠른 처리를 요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동일한 빠른 속도를 요구하는 것들 중에 용, 어, 규모가 작아야 되겠죠. 그죠? 음, 그게 더 좋은 이제 컴퓨터고, 그 다음에 동일한 어, 메모리라 그러면 회로도라 그러면 회로라 그러면 어, 기존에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용량을 저장할 수 있는 음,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그 컴퓨터 구조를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는 사람들이 고민하고 있는 거고, 지금 대부분 앞으로는 양자 컴퓨터죠. 어, 이와 영을 동시에 처리하는 게 아니라 네 가지 비트를 이용해서 네 가지를 동시에 처리하게 되면 이론적으로 네 배 이상의 그 속도를 이룰 수 있는 예, 양자 컴퓨터가 이제 개발이 되고 있어요. 연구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소자라고 하는 건 데이터를 기억하는 어, 물질이죠. 어, 그래서 뭐 여기는 이제 화학적 이런 거라든 물리적인 저, 기능적인 설명도 있지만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그 진공관에서 트랜지스타, 그 다음에 집적회로. 어, 눈으로 보면 알겠지만 규모가 작아지고 어, 집적했다라는 게 이제 모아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동일한 어떤 크기를 가지고 비교할 때 더 많은 용량을 이제 저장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처리 속도가 빠르. 처리 속도가 빠르다고 하는 건 앞에서 설명했지만 씨피유의 데이터라든지 어, 제어 신호를 빨리 갖다 줄 수 있는, 빨리 읽어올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오른쪽에 제가 녹색으로 적어 놓은 거 있죠. 어, 계속 컴퓨터 구조도 발전을 하고 있는데 이런 다섯 가지 방향으로 발전을 하고 있어요. 속도가 빨라야 되고, 용량이 증가를 해야 되고, 크기가 적어 감소돼야 되고, 가격은 어, 뭐 어떤 건 오르지만 대부분 일반적으로 가격은 하락되는 게 대부분 이제 추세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신뢰도가 향상되어야 되고, 이 다섯 가지 관점에서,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새로운 어, 뭐 집적 회로를 내가 개발을 했다 그러면 이 다섯 가지 관점에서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택에서 컴퓨터 시스템 분류를 이제 하고 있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 들고 있는 휴대용 컴퓨터, 노트북, 스마트폰, 개인용, embedded, 중형급, 대형급, 뭐 슈퍼컴퓨터 이런 식으로 계속 발전을 하고 있어요. 슈퍼컴퓨터는 이제 그 위성, 인공위성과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날씨 예보 뭐 이런 데 많이 쓰고 있죠. 중국과 미국이 주도적으로 개발을 이제 하고 있어요.
어, 이제 일 번 문제를 한번 볼까요? 어, 컴퓨터 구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아니죠. 대부분 가격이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추세적으로 음, 가격은 내려가야 된다라는 게 발전 과정이고, 이번 이제 그 책의 사십오 페이지에 있는 문제예요. 이제 팔 비트를 이제 내가 갖고 있다, 자원으로. 그럼 이의 팔 승개 이백오십육 개인데 숫자로 하게 되면 영이 있기 때문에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 삼 번이 정답이죠. 그 다음에 삼 번 문제하고 사 번 문제는 교재 삼 장에 있는 건데 여러분 꼭 알아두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십진수를 이진수로 바꾸고 이진수를 십진수로 바꾸는 과정을 반드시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기 어, 첫 번째 문제 삼 번 문제를 보면 어, 이십일 점 육 십진수를 이진수로 바꾸는 거, 이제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하고 나눠서 한다는 거 알고 있죠. 정수 부분은 이제 이를 이제 몫과 나머지로 구분해서 일, 영, 일, 영, 일. 그렇죠? 그 다음에 소수 부분은 곱하기 하면서 앞부분에 있는 정수 부분 일, 영, 영, 일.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사 번이 정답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십오 점 육이오 같은 경우, 이게 앞에서 있는 거는 이제 무한소수고 이거는 유한소수로 이제 바꿀 수 있는 건데, 이십오 정수 부분 이에 이제 몫과 나머지로 구분해서 하고 영 점 육이오를 이를 곱해가면서 영이 될 때까지 이제 구하는 거예요. 어, 일장 강의 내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한 하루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